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악마는 존재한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둠의 세력과 죽음의 문화. 우리는 아버지가 창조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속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넘치는 생명이 마땅히 죽음의 문화라 불리는 것으로 대체되는 것을 봅니다. 또한 교회의 모습이 왜곡과 중상모략에 의하여 일그러지고 조작되며 교회의 자녀들의 죄와 실패가 매체에 의하여 교회가 아무것도 좋은 것을 줄 수 없다는 증거로 제시되는 것을 봅니다. 성덕은 매체에서 기사거리가 되지 않고 스캔들과 죄는 기사거리가 됩니다. 누가 이 모든 것에 대등하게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에 누군가가 순전히 인간적인 수단으로 사울의 무기로 그렇게 맞설 수 있으리라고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조심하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분명 인간적인 힘에 맞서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에 맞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그러했듯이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방향을 잃게 만들고 그럴듯한 대안을 제공하려 할 것입니다. 우리는 순진함과 오만함으로 대처하는 사치를 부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이와 대화를 해야 한다는 것은 맞지만 유혹과 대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 경우에 우리는 광야에서 주님이 하셨듯이 오직 하느님 말씀의 능력에 피신하고 간구하는 기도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아이의 기도, 가난한 이와 단순한 이의 기도, 자신이 자녀임을 알고 아버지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 겸손하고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이의 기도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이들에게 길이 계시됩니다. 지금은 계산과 승리와 수확의 때가 아니라고 우리 문화에 원수가 주님의 밀밭에 가라지의 씨를 뿌려놓았다고 밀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다고 우리 자신에게 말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지금은 여기에 체념할 때가 아니라 몸을 굽히고 다윗의 돌팔매를 위하여 돌멩이 5개를 주워 모아야 할 때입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교리와 관련된 원죄 교리는 세상에서 인간의 상황과 행위를 분명히 식별할 수 있는 시각을 제공한다. 비록 인간이 자유롭다 해도 원조들의 죄로 악마는 인간에게 어떤 지배권을 행사하고 있다. 원죄는 죽음의 지배력을 지닌 존재, 곧 악마의 권세에 예속하게 만들었다. 인간 본성이 손상되어 악으로 기울어진다는 사실을 무시하면 교육, 정치, 사회, 그리고 도덕 분야에서 중대한 오류를 범할 수 있다. 온 세상은 악마의 지배 아래 놓여 있다. 요한일서 5장 19절은 비극적 상황에서 인간의 삶은 일종의 싸움이다. 암흑의 세력에 대한 힘든 투쟁은 인류의 역사 전체를 관통하고 있으며 이 투쟁은 태초부터 시작되어 주님의 말씀대로 마지막 날까지 계속될 것이다. 이 투쟁에 뛰어든 인간은 선을 고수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 하느님의 도우시는 은총과 커다란 노력이 없으면 자기 자신 안에서 통일을 이룰 수 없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407, 409항. 거짓의 매력. 우리를 노리는 강력하고 위험한 바이러스가 있지만 또한 우리를 매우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아버지도 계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성녀 마르타의 집에서 집전한 미사 강론에서 위선자의 음흉한 유혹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했습니다. 그 기준점은 그날 복음에서 제시된 단락이었습니다. 루카복음 12장 1절에서 7절. 예수님 주위에 많은 이들이 모여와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기 전에 늘 하시던 대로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들에게 아주 작은 것에 대해서, 누룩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사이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라는 예수님의 경고에 대해 교황은 그것이 의사가 함께 일하는 이들에게, 보조하는 이들에게 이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바리사이들의 누룩은 위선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언제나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위선자들, 위선자들, 너희는 위선자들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수많은 군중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그 바이러스는 무엇일까요? 교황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위선은 분명하지 않게 살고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고 이는 모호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웃는 것 같기도 하고 심각한 것 같기도 하고 빛도 아니고 어둠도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뱀과 비슷합니다. 그것은 아무도 위협하지 않는 것처럼 움직이고 불분명한 매력을 지닙니다. 다시 말하면 위선에는 분명하게 말하지 않는 매력이 있습니다. 거짓의 매력, 겉모양의 매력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복음서에서 위선자 바리사이들의 행동을 언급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허영으로 가득하며 스스로 중요한 인물임을 보여주기 위해 거리를 돌아다니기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경계하시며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다만 이 사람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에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은 지붕 위에서 선포될 것이다. 이 말은 마치 결국에는 모든 것이 분명해질 것이니 숨는 것은 소용이 없다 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에 관해 교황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리사이들의 누룩이 사람들로 하여금 빛보다 어둠을 좋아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요한 사도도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라는 말로 이를 강조합니다. 여기서 교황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께 대한 신뢰로 주의를 돌립니다. 그분은 조심하여라. 이 누룩은 너희를 어둠으로 이끌어간다. 조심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 누룩이 사람을 병들게 하는 바이러스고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이라면 더 크신 분이 계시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의 현존을 설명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어두셨다. 여기에서 마지막 권고가 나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교황은 바로 이 점을 깊이 다루었습니다. 바이러스가 바리사이적인 위선의 누룩이 불어넣는 이 모든 두려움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계시다. 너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 너희를 돌보시는 아버지가 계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불분명함의 유혹, 뱀의 유혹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짐하십니다. 안심하여라. 아버지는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를 보호하신다. 그분을 신뢰하여라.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에서 출발하여 가장 큰 것에 모든 이들을 돌보시는 아버지에 도달하십니다. 아버지는 가장 작은 이들도 돌보십니다. 그들이 병들지 않도록, 이 병에 전염되지 않도록 돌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빛도 아니고 어둠도 아닌 그 바리사이적인 태도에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권고하십니다. 그러한 태도는 언제나 어중간하며 결코 하느님의 빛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교황은 열심히 기도합시다 라고 하며 이렇게 끝맺었습니다. 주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당신 교회를, 우리 모두를 지켜주십시오. 당신 백성을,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던 그 백성을 지켜주십시오. 당신 백성을 지켜주십시오. 당신께서 빛을, 아버지로부터 오는 빛을, 당신의 아버지로부터 오는 빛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당신 백성이 위선자가 되지 않도록, 미지근한 삶에 떨어지지 않도록 청해야 하고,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아는 기쁨을 누리도록 지켜주시기를 청해야 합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너희는 너희 아비의 욕망대로 하기를 원한다. 너희는 너희에게 진리를 말하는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악마가 인간을 질투하여 인간을 죽였다. 악마는 뱀의 모습으로 여자에게 다가갔고 그 여자를 통하여 남자도 죽였다. 그들은 악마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죽었다. 그들이 주님께 귀를 기울였다면 악마의 말을 듣지 않았을 것이다. 인간은 자신을 창조하신 분과 타락한 천사 사이에서 사기꾼이 아니라 창조주께 순종해야 했다. 그러므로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요한복음 8장 44절. 어떤 의미에서 그가 살인자인지를 살펴보라. 악마가 살인자라고 일컬어지는 것은 칼로 무장하고 철로 된 갑옷을 입고 나타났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 안에 사악한 말의 씨를 뿌렸고 그로써 인간을 죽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그는 어떤 동기에서 살인을 했던 것인가? 그는 진리편에 서 본 적이 없다. 그는 진리 안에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지탱하지 못하고 넘어졌다. 그는 왜 진리 안에 머물지 못했는가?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진리는 그 안에 있지 않았고 진리 자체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 만일 그가 진리 안에 머물러 있었더라면 그리스도 안에 머물렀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진리편에 서 본 적이 없다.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을 말할 때는 본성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그가 거짓말쟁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모두 거짓의 아비인 것은 아니다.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거짓말을 듣고 그것을 말한다면 거짓을 말했다는 점에서는 거짓말쟁이지만 그 거짓의 아비는 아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기 때문이다. 반면 악마는 그 스스로 거짓말쟁이다. 그 자신이 자신의 거짓을 낳았고 다른 이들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성부께서 진리이신 성자를 낳으신 것과 같이 악마는 타락한 후에 마치 그 딸을 낳듯이 거짓을 낳은 것이다. 아우구스티노 성인 요한복음 주해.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